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문화적 장벽과 마음의 편견을 허물어 주옵소서. 말씀보다 전통을, 사랑보다 습관을 앞세우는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복음의 자유 안에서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여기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을 향한 주님의 시선을 우리에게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편견을 깨뜨려 주시고 우리의 교만을 낮추어 주시며 주님의 주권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신실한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옵소서. 듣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 사도행전 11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이방인들도 말씀을 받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그를 이방인들과 교제했다며 비판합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과 고넬료 집에서 일어난 성령의 역사를 설명합니다. 이 말을 들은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이방인에게도 구원을 주셨다고 인정하게 됩니다. 첫 번째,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1절부터 6절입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소식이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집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 집에 들어가 함께 음식을 먹은 것을 비난합니다. 이방인들과의 교제, 특히 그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은 유대 율법에 어긋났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종종 하나님의 뜻보다 인간이 만든 전통과 관습에 얽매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전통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가 놓지 못하는 문화적 편견이나 전통은 무엇입니까? 베드로 시대의 할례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또한 알게 모르게 우리 안에 뿌리 깊게 박혀 있는 어떤 문화적 관습이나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넓고 새로운 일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데 주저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편안하고 익숙하다는 이유로 혹은 오랫동안 그렇게 해왔다는 이유로 우리가 굳게 붙들고 있는 것들이 혹 하나님의 복음의 확장을 방해하고 있지는 않은지 깊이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교회 안에서는 오랜 세월 이어져 온 예배 방식이나 봉사 형태 혹은 세대 간의 소통 방식에서 비롯된 무의식적인 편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 밖에서는 특정 지역, 계층 혹은 문화권에 대한 검증되지 않은 선입견이 우리가 이웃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편견들은 종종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우리만의 문화적 경계 안에서 형성되기 쉽습니다. 우리의 편견과 전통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세운 벽이 무너질 때 복음은 더 멀리, 더 깊이 흘러갈 것입니다. 두 번째, 일어나 잡아먹으라. 7절부터 12절입니다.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환상으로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을 잡아먹으라고 말씀하시자 베드로는 거부합니다. 이에 하늘에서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 환상은 단순히 음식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방인을 차별하지 말고 복음 안에서 받아들여야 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편견의 장벽을 허물길 원하십니다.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 보혈은 어떤 죄도 씻을 수 있습니다. 그 은혜는 어떤 사람도 배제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저 사람은 안 될 거야 라고 말할 때 우리는 십자가의 능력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오늘날 복음의 확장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은 때로 우리 자신의 편견입니다. 우리가 저 사람은 안 돼라고 선을 긋는 순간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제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잡아먹으라. 두려워하지 말고 편견을 내려놓고 모든 사람에게 다가가라는 명령입니다. 지금 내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 내가 선을 그어버린 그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만나기 원하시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것을 믿고 이것을 실천하며 이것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13절부터 18절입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말씀을 전할 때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합니다. 오순절에 제자들에게 일어난 것과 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로써 베드로는 하나님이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모든 사람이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라고 고백합니다. 이처럼 성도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 계획 앞에 자신의 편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100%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종종 우리의 노력, 우리의 지혜, 우리의 능력으로 무언가를 이루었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여정을 돌아보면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셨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려운 시기를 견뎌낸 것, 불가능해 보이던 상황에서 길이 열린 것, 깨어진 관계가 회복된 것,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에 다시 일어설 힘을 얻은 것, 이 모든 것을 돌아보십시오. 정말 내가 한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까? 우리는 때로 영적 교만에 빠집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충실하게 섬겼기 때문에, 내가 믿음을 잘 지켰기 때문에 축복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기도할 마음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섬길 힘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믿음을 지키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했을 뿐입니다. 우리의 편견을 내려놓고, 우리의 계획을 내려놓고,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10월도 그렇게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보다 세상 전통과 관습에 얽매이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사람을 차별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사람을 향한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저희 안에 복음을 전파하는 데 방해되는 장벽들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10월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셨으니 10월 첫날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안에서 모두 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기도하는 성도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며 그 선하신 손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